오늘도 통제구역 이어서 할 건데요. 아, 그때 통과를 못했죠, 이 녀석들 때문에.
아!
자,
야, 미안. 나 벌써 밑으로 내려와 버렸어.
자, 제가 있는 데서 점프를 하세요.
잠만, 나.
누가 투명블럭.
어?
제가 있는 데서 점프를.
아, 투명블럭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고 싶다.
됐어.
어, 쟤네 왜 날아?
야, 누가 크레?
나는 게 아니라 투명블럭이에요.
우리 내일 버스에서 하자, 녹화.
어, 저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내일
저
열차가.
버스에서 하자.
어떡해요?
나, 나 그때 핸드폰 가져오니까 나도 마크 할게, 그때.
저 죽을게요.
네, 어, 내일,
안녕.
오, 한 칸에 반.
내일 한 명 더 올 건데요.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 때려.
피 한 칸.
아, 진짜? 난 피 세 칸.
아, 피, 피, 어, 이제 한 칸 됐다.
근데,
그, 하나가 아니라 반이었어.
얘 왜 이렇게 까매?
아, 진짜.
저도 모르겠어요.
이것도 투명 블럭인가?
몰라. 아니야.
어, 네.
내가 횃불을 가지고 있어서 다행이다.
저 됐고. 아!
이거 횃불 미리 챙겨놓은 거 아니에요?
야, 그냥 크리에이티브 써서, 아, 원래 자리로
운영자님이?
아니,
가.
챙겨놓은 건데.
그런가요?
어, 투명블럭이.
어떻게 하셨어?
어, 왜 내려왔어요?
뭐냐?
어, 뭔 소리야? 왜 내려갔는데?
죄송해요.
아, 저기 루셸.
뭐냐, 이거? 야, 뭐냐?
안 돼! 죽었습니다!
죽었다.
이거 왜 밖으로 저 나왔어요?
근데 이름이 너무 이상해, 쥐똥진.
아, 왜 어때?
너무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안 해요. <laughs> 안 해요. 둥둥둥둥하게. 안 해요.
그냥 쥐, 그냥 띠로 해. 띠 좋아요.
저도, 저도 나갈게요. 나갈게요.
뭐, 잠깐만.
통제구역.
어, 용암까지 죽는 거, 죽어요.
안, 안 죽어요.
지금 우리는 통제구역에서, 어, 망했다.
사다리 타고 있잖아요.
응.
아, 그렇군요.
사다리를 타고 있잖아요.
저 점프 잘해!
이래서, 이래서 통, 통제구역이군요.
<laughs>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네, 다시 올게요. <laughs> 웃기다, 나.
근데 제이크 스킨은 뭔가요?
있어.
제이크요? 아, 제이크님은, 음, 여행
여행 갔어.
제이크님도 있어요?
가셔가지고, 네, 제이크님도 있어요.
네? 아, 걔구나.
뭔지 알겠죠? 알겠죠?
제이크 스킨은 가지고 있어요?
어? 야, 돼지다, 돼지다. 나, 내가 잡아먹을 거야.
제이, 제이크 스킨도
난 닭 먹는다?
마.
있어요?
네, 알겠죠?
네, 제이크 스킨도 있어요.
아, 씨, 뭐야! 나 뛰기를 왜 이렇게 못해?
아,
제가 줄까요?
네.
저 엄청 잘하거든요, 그런 거.
잠만, 진짜.
개똥지. 어, 저기 길 있다.
아, 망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아니, 제가 할 수 있는.
어, 점프해?
누가 나 쳤어.
뭐야, 여기?
으아.
안 돼요. 오, 오? 아깝다.
아깝다. 겁나 아까워.
아, 사다리 있네?
아, 진짜. 아까워라.
저기 사다리 타고 내려오면 되는데.
<laughs>
사다리 타고 내려오는데 점프를 못하는 거야.
잠깐만, 이게. 네.
나 점프할 수 있어.
잘 내려오세요.
갑니다. 슈.
저 여기까지야! 왜 뭉치십니까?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누구야, 아까.
그랬어요.
<laughs> 내가, 내가 더 따게 했어.
아, 누가 나 때림?
나.
어? 지, 걔
아까 네가 밀었어.
아, 내가 안 밀었어.
나도 아니다.
아까.
네가 밀었잖아. <laughs>
야, 빨리 내려가.
나이스, 나 죽었다.
지금 쥐똥님이 루셀님 쳤어요.
아, 지통진아.
아, 저 안 했어요.
지동님이 루셀 쳤어요. 저 봤어요.
주동진 맞아, 주동진 맞아.
지통진 맞아.
야, 죽여.
아, 지통진 죽여, 야, 일로와.
야, 크리에이티브, 크리에이티브.
<laughs> 야, 야, 나 자살했어. 어떡해.
지금 애드온으로 투레이트 치고 해서요.
어, 주동진 나갔네.
애드온으로.
어? 야, 왜 안 떠? 여기 있다.
누가 죽었는데?
어? <laughs> 여기 어디야?
뭐죠?
뭐야, 씨, 누구야? 아씨, 루시아 왜 때려, 나.
루셀님.
아, 나 죽어야, 저 죽어야, 저 죽어야, 저 죽어야.
아, 일단 다이아 카드도 만들죠.
저 죽어야, 저 죽어야.
<laughs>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뛰자마자 때려요.
깜짝이야, 씨.
어디 갔죠?
루셸, 너 일로 와.
메롱, 야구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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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르지.
지동님이 저 죽어요. 지동님 피 반.
니들 싸울 때 나 지금 여기다.
야구르지, 야구르지, 야구르지.
떼지?
야, 니들 싸울 때 나 지금 여기다.
나 피 겁나.
회피, 회피, 회피. 야구르지, 야구르지,
뭐야 이거?
뭐야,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야구르지, 야구르지,
야, 뭐야?
제 애드온으로 피해, 피 회복하고
야구르지.
밀.
있어.
아, 나 진짜 하지 말라고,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살. 아, 진짜.
이거 나무 있는 사람.
저요.
잠만요.
나무 없네요.
뭐야?
귀엽, 야, 야, 내 스킨 귀엽지?
어, 왜 스킨 핑거드링크예요, 둘 다?
아, 다 스킨 그렇게 보이는 거야?
야, 나 벌써 여기다.
얘들아, 뭐하니?
뭐
몰래 게임하고 있어, 지금.
우리가 알려줄까?
아니.
알려주지 마세요.
아니.
나는 보기만 하고 거야. 나는 석연이 좀 검사 좀 하래.
비밀기지 바꿔야겠다.
안 돼요!
김성진, 김동건, 천하승계.
나가졌네? 누구한테 말하려? 쟤 누구한테 말해?
선생님 자기만 해.
어?
못하면 돼요.
누가 지금 가판 쓰고 있는데요?
진짜?
응.
루셀님?
네.
루셀님 가방 꺼내서 쓰고 있어요.
갑바?
아니, 갑옷.
니들 싸우는 동안 나 지금 여기다. 야, 니들 싸우고 있을 때 나 여기 왔어.
스켈레톤이야.
일도 얻어.
꺼내.
아, 뭐야, 저기까지.
루셀님 지금 이거 무슨, 이거 저 서바이벌이죠?
네.
그럼 됐어요.
어, 서바이벌.
어, 죽었어. 지통진이.
어, 저거 뭐지? 어, 하늘에서 뭐가 떨어졌어. 아, 뭐야.
지통진이 떨어졌어.
어, 루샬 내 밑에 있는데?
근데 지통진.
야, 루샬님 저 위에, 저 위에, 루샬 위에,
아, 지통진이 떨어져서 용암 빠질 것 같아.
네?
위에 봐봐. 안녕.
아, 어, 다행이다. 피 반칸 들었어.
쥐똥지님 나갔다 들어오세요.
왜요?
써봐.
아, 아유, 죄송해요. 에헤. 아, 맞다. 서바이벌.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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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어? 쥐똥지님 지금 물이 하나도 없어.
어? 뭐냐?
원래 아,
루시엘님, 전 말 잘 들었으니까.
저 렉 걸렸어요. 어떡해요?
저도예요.
저 다시 내, 나갔다 와야 돼요?
와, 내 걸렸을 때 때리면 무슨 재밌는데.
아, 저,
아, 아, 야, 나도 렉 걸린다.
나갔다 와.
야, 야.
아 저도.
아, 누구 때문이야, 이거?
주하 누나는 누구지?